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다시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북한이 선전하는 백두혈통의 뿌리를 한번 파보겠습니다. 이건 한국에 있는 사람들도 알아야 할 일이지만 사실 해외에서 이 유튜브를 보는 북한 사람들이 꼭 봐야 합니다. 그 백두혈통이라는 것이 거슬러 올라가면 김일성부터 시작하겠죠. 김일성은 자기가 전주 김씨라고 합니다. 그렇지만 언젠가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그건 거짓말일 가능성이 백 퍼센트입니다. 김일성은 자기 집안 내력을 말할 때 증조 할아버지부터 말합니다. 십구 세기 중반 증조 할아버지 김웅무는 평양 만경대 한 산당지기였다고 합니다. 산당지기는 남의 묘를 봐주고 땅을 얻어 농사짓는 그런 신분이죠. 이런 산당지기 김응우가 미국 셔먼호가 평양에 왔을 때 평양 사람들을 지도했고 화공작전 계획을 세워서 셔먼호를 불태웠다고 북한은 교육합니다. 백 퍼센트 개소리죠. 그때 평양 감사도 있고 평양 감영도 있고 셔먼호 화공 기록도 누가 어떻게 했는지 자세히 나와 있는데 일개 산당지기가 지도자라는 것이 말이 됩니까? 당시 산당지기는 매우 비천한 신분이었습니다. 돈을 가지고 산 사람들은 양반인데 양반 출신이 매우 비천한 신분인 묘직이나 하고 있다는 것은 말이 되지 않죠. 보나마나 십구 세기 말에 노비 신분들이 풀려 성을 제 마음대로 붙일 때 묘의 주인 성씨를 따라서 김씨라고 했겠죠. 이렇게 김일성 집안은 근본 있는 집은 아닙니다. 물론 저도 근본 따지는 사람이 아니고 저희 선조가 양반이든 노비든 지금 그게 무슨 상관이냐 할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하도 북한이 혈통 따지니 그건 노비 혈통이라고 팩트를 말해주는 겁니다. 그리고 북한에선 김일성의 처인 김정숙을 불효불굴의 항일의 혁명투사라고 합니다. 이것도 물론 황당한 소리임을 제가 더 말하지 않아도 여러분들이 아실 겁니다. 오늘은 김정숙 이야기에 앞서 김정숙보다 먼저 김일성과 살았던 여인 김혜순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김혜순은 빨치산 생활을 일찍 시작했고 항일연군 여성 대원 중에 비교적 예쁜 얼굴에 속했습니다. 제 뒤에 보이는 사진이 이십 대 시절 김혜순 사진으로 유일하게 있는 것입니다. 당시 항일연군 부대를 보면 남성과 여성이 대략 팔 대 이 정도 된 것으로 추정되고 높은 간부 순서대로 예쁜 여성과 짝을 이루는 일이 많았습니다. 산에 있으니 당연히 결혼식이라는 것은 없고 그냥 찍어서 데리고 사는 그런 식이었습니다. 김혜순은 삼, 사 년 정도 김일성의 여인으로 살았습니다. 그때 김정숙은 김일성의 경호 중대장 지감용의 여자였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게 바뀌었는지 그 이야기는 나중에 들려드리겠습니다. 김혜순은 천구백삼십구 년 오월 사일 진행된 반절구 전투에 참가했다가 경비대의 총에 다리를 맞았습니다. 빨치산은 다리에 총 맞으면 사실상 죽은 거나 마찬가지지만 그래도 육사사장의 여자니 김일성은 김혜순을 밀영에 보내 치료받게 했습니다. 그런데 김일성 부대 참모장 임수산이 나중에 변절해서 밀영 위치를 다 불면서 김혜순이 은거한 근거지에 토벌대가 들이닥쳤습니다. 천구백사십 년 사월에 있은 일인데 이때 조선일보 천구백사십 년 칠월 오일자에 이런 기사가 났습니다. 김일성의 애처가 귀순, 선무공작 절선에 소설 같은 전향의 경위라는 제목의 이 기사에 따르면 김혜순은 사월 초순 장백현 십오 도구 군정동과 삼포동 사이의 밀림지대 속에 한 숨겨진 산채에서 잡혔습니다. 저항하는 남성 빨치산 두 명을 사살하고 김일성의 애처 김혜순 스물두 살과 김혜순의 간호원격인 이십오 세 박정숙을 생포했다고 기사는 밝히고 있습니다. 또 기사에는 김혜순은 십삼 세인 간도 폭동 사건 때 용정에서 활동하던 김일성에게 길 잃은 어여쁜 아가씨로 발견됐고 자라면서 김일성과 동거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김혜순은 김일성의 아이를 임신했다가 유산을 몇 번이나 했다는, 어, 증언자도 있습니다. 산채를 습격한 일제 부대는 악명이 높았던 노조의 토벌대 산하 나가시마 공작대였습니다. 이때 일제는 귀순 공작을 열심히 하던 때라 전향만 하면 살려주었습니다. 나중에 나가시마가 천구백칠십일 년에 회상하기를 자기 집에서 김혜순을 몇 달 데리고 있었고 김혜순은 자기 처와 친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귀순 공작은 실패했죠. 김일성이 소련으로 도망가 찾을 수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김혜순은 이 년 뒤 위만군 중대장을 하는 남자 재혼을 하고 아들 둘을 낳습니다. 해방이 되자 김혜순은 청진시 부령군에 와서 농사를 짓고 삽니다. 그런데 김혜순이 워낙 사회활동 능력이 뛰어나서인지 함경북도 여맹 간부가 되고 해방 후에 평양에서 열린 여맹 간부회의에 참가합니다. 이때 과거 전우들과 상봉하게 되죠. 김혜순 정도면 고참이니 살아서 북한에 돌아온 여자 빨치산 중에선 과거 상관이었고 또 김일성이 여자라는 후광도 있습니다. 대회 중 하루 저녁에 김혜순은 다른 빨치산들과 같이 김일성 집에 가서 저녁을 먹게 되며 김일성을 만납니다. 그런데 그때는 김일성에게도 김혜순에게도 다 새짝이 있고 자식들도 있으니 운명은 거기서 끝났습니다. 김일성은 김정숙이 죽은 뒤에도 여러 여자들을 거치며 살면서도 김혜순을 한 번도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조강지처인데 너무 매정했던 거죠. 그러다가 칠십 살이 썩 넘고 천구백팔십 년대 중반쯤 돼서 지나가던 말로 김혜순 동무를 해방 후에 봤는데 살아있는지 모르겠다고 했습니다. 중앙당 간부들이 찾아보니 김혜순은 여전히 부령에서 살고 아들 둘은 부모가 출신 성분이 나쁘니 농장원으로 있었습니다. 하지만 김일성이 찾는 여자인데 어떻게 합니까? 김혜순은 즉시 소환해 평양 보통강 구역에 있는 항일투사 아파트에 보내고 아들은 즉시 간부로 승진합니다. 김혜순이 언제 죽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천구백구십사 년 칠월 김일성 사망할 때까지는 살아있었습니다. 그리고 간호해주다가 같이 잡혔던 박정숙도 살아있었습니다. 재미 언론인 문명자가 김일성 사망 직후인 천구백구십사 년 칠월 이십오일 평양 고려호텔에서 김혜순과 박정순을 만나 인터뷰를 하고 구월 말지에 항일무장투쟁 여전사 박정숙 김혜순 인터뷰, 나이사령관 아, 김일성 장군이라는 글을 씁니다. 제 뒤에 보이는 사진 중에 오른쪽 첫 번째가 김혜순이고 세 번째가 박정숙입니다. 김혜순이 체포되지 않았다면 김일성과 김정숙이는 결혼하지 않았을 것이고, 그럼 김정일도 없고 김정은도 없었을 겁니다. 김혜순이 잡힌 것은 북한 인민들에게는 불행의 시작일지도 모르지만 역사에는 가정이 없으니 어쩌겠습니까? 김일성 아들이 좋은 사람이 될 확률은 높지 않겠지만 그래도 김정일 같은 겉모술수에 능하고 오직 자기밖에 모르는 인간은 나타날 확률이 높지 않지 않겠습니까? 이상 오늘은 세상에 알려지지 않은 김일성의 족보에 대해 일부 말씀드렸습니다. 백두혈통 따위가 얼마나 황당한 것인지 그걸 명백히 아시는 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엔 김정숙은 어떻게 김일성의 여자가 됐냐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